자, 이제 레헬른을 만나러 갈 건데, 중요한 건 과연 근성으로 깰 수 있는지. 물론 깰 수 없습니다. 자, 뭐 사실 여기도 있긴 한데 이거는 매칭해야 되니까. 과연 이게 테스트 서버에 없었는데 과연 본 서버에 있을지, 제가 과연 퀘스트를 통해서 루시드를 난이도 쉬운 일 인용 루시드가 있을지 한번 <laughs> 확인을 해보겠습니다. 없을 것 같아요. 저는 솔직히 없을 것 같아요. 왜냐면 옛날에 매그너스 때도 없었거든요. 고고싱.
결국 여기까지 오셨네요. 위대하신 그분의 마음만 돌릴 수 있다면 그런 건 아무래도 상관없는걸요. <laughs> 당신이 그분의 뜻을 이해할 수 있는 날이 올까요? 아니요. 그런 일은 없어요. <laughs> 자, 그럼 시작해볼까요? 조금은 오래된 이야기를 들려드리죠.
제가 보기에는 없네요. 네. 제가 보기에는 없어요. <laughs> 없어요, 없어요. 역시 제 예상이 맞았어요. 근데 충분히 예상 가능하게끔 이미 예고를 해줬고, 예고가 두 가지였어요. 하나는 이 테스트 서버에서 이미, 어, 테스트 서버에서 퀘스트를 깨봤는데 난이도 쉬운 루시드는 없었다고 확, 거의 확신이 가능했고, 두 번째는 옛날에 매그너스 처음 나왔을 때가 생각나는데 그때도 난이도 쉬운 매그너스가 없었어요. 그래서 하, 결국 루시드 결말은 루시드를 격파한 분들이 봐야겠네요. 저는 못 깨겠네요. 어, 네, 못 깹니다. 나가죠. <laughs> 나가죠. 못 깹니다, 못 깨. 못 깨, 못 깨, 못 깨. 큰일 났네. 여기까지가 사실상, 어, 안타깝게도 여기까지가 한계네요. 뭐, 이 이상의 스토리는 볼 수가 없네요. 안타깝습니다. 여기는 뭐 없고. 결국에 여기가 딱 끝이에요. 여기서부터 더 진행할 수가 없어요. 루시드를 잡아야지만 하고, 퀘스트 보면, 어, 이렇게 루시드 물리치기, 이 루시드 물리치기에서 이 루시드란 게 노멀, 노멀밖에 없어요. 노멀. 근데 노멀인데 난이도가 사실상 지금 존재하는 보스 중에서 제일 강력해요. 데미안보다 강력하고 스우보다 강력하고. 음.
그리고 루시드를 물리치면 꿈의 파편 여섯 번째 무의식 퀘스트로 진행 가능. 그게 바로 요거죠. 이거죠. 그러니까 루시드를 물리쳐야지만 마지막 퀘스트 저걸 확인할 수 있다 이 얘기예요. 그러면 음, 어휴, 결국에는 아케인 포스 삼십 올린 거에 의미를 둬야겠죠? 여기서 진전이 없네요. 루시드야 뭐 음, 언제야 첫 번째 격파 파티가 나올지 의문이고, 루시드를 격파해야 그 다음 스토리를 볼 수 있는데, 그래야 여기를 볼 수 있는데, 여기를. 역시 테스트 서버랑 똑같아요. 뭐 몇몇 분들은 난이도 쉬운 루시드가 나올 거다 라고 얘기하셨는데, 저도 그랬으면 좋았겠지만 역시 저는 대충 한 팔십, 팔십에서 구십 퍼센트는 예상을 했거든요. 안 나올 거라고. 역시 안 나왔어요. 옛날에 매그너스 처음 나왔을 때랑 똑같아요. 이제 아케인 포스 백육십인데 얘가 제일 낮은 사냥터지. 여기서 과연 사냥이 가능할지. 택도 없네요. 스펙업을 더 해야 돼. 근데 제가 물론 볼만한 게 하, 하나 더 있긴 있어요. 뭐냐면 특별 사냥터 여기랑 여기 그리고 여기 이렇게 세 군데 있고, 추추아일랜드에도 여기랑 어, 여기랑 여기 이렇게 세 군데 있고, 레헬른에도 여기랑 여기랑 여기 이렇게 있거든요. 이렇게 총 아홉 개인데 어, 이 부분은 어차피 아케인 포스가 삼백육십이어야 되고, 게다가 삼백육십을 찍는다고 다 되는 게 아니에요. 일단 레벨도 이백이십구는 찍어야 되고, 안 찍어도 상관없지만 찍으면 좋고, 그리고 어, 아무래도 방어력 무시 능력치가 좀 높아야 될 것 같아요. 제가 방무가 낮은, 낮아서. 근데 사실상 저는 최대한 어, 뭐 확 백 퍼센트 무자본은 아니지만 거의 한 팔, 구십 퍼센트 무자본인데 큐브질을 한 건 아니고 하여간 근데 이제 진짜 뭐라고 해야 되냐, <laughs> 레헬른은 진짜 지금 제 스펙은 이제 무자본으로 spec up 할 게 남아있긴 한데, 근데 거의 다 했어요. 진짜 무자본으로 할 수 있는 최대치는 다 했어요. 물론 무자본으로 메소를 벌어서 메소를 메소마켓에 판 다음에 메, 메이플 포인트로 교환해서 그 메이플 포인트로 큐브를 사서 돌린다. 이, 이러면 무자본인데 그래도 어차피 큐브질을 해야 되기 때문에, 큐브질이란 건 즉 랜덤 확률의 운을 기대해야 된다는 소리죠. 제 성격이 랜덤, 랜덤 확률을 싫어하는지라 아무리 랜덤이라도 그렇지 십 퍼센트는 할만할 텐데 순백의 주문서 이런 건 할만한데 막 일 퍼센트 미만의 확률에 도박을 하는 건 제 성, 제가 내키지 않아서 여유도 없고, 그래서 이 이상으로, 그러니까 특히 레헬른을 즐기려면 큐브질은 피할 수가 없다. 큐브질을 하려면 메소를 벌어서 메이플 포인트 교환한 다음에 그걸로 큐브를 사던가 아니면, 어, 현질을 하던가 둘 중에 하나죠. 아니면 결국에는 돈을 현질을 하냐 아니면, 어, 꾸준히 메이플 접속해서 뭐 메소를 벌어서 그걸로 큐브질을 하던가 둘 중에 하나인 거예요. 이 추추아일랜드니까 이걸로 심볼을 업그레이드하고, 하여간 레헬른 퀘스트는 이렇게 끝이에요. 그래서 참고로, 어, 지금 스펙은 어, 소멸의 여로는 전부 다 한 방에 뜨고, 추추 아일랜드는 어, 깊은 곳은 한 방에 떠요. 근데 여기는 아마 한 방에 안 뜰 거예요. 여기가, 어, 한 방에 안 뜨네. 이렇게 하면 한 방에 뜨겠지? 어, 이렇게 하면 한 방에 떠요. 여기는 한 방에 떠. 한 방. 얘도 한 방이고. 여기도 한 방에, 한 방 아니네. 여기는 물약 좀 빨면 한 방 뜨겠네요. 아주 약간 남네. <laughs> 짜증나게. 이렇게 한 방에 떠줘야 되는데, 이렇게. 이렇게요. 이렇게 대부분 한 방에 떠요. 이렇게. 한 방에 뜨죠? 그래서, 그리고 아케인 포스로 따지면, 지금 아케인 포스가 백육십이니까 딱 여기 사냥터예요. 근데 한 방에 안 떠요. 뭐 물론 버프, 버프 걸면은 한 방 뜨겠죠. 그리고 이번에 그 코인샵에서, 코인샵에서 좀 코인으로 spec up 좀 하면은, 어, 하늘고래산 한 방은 뜰 것 같고, 그 말은 레엘르는 한 방에 안 뜬다는 거. 결국에 이제 <laughs> 여기서는 막막하다 이거예요. 일단 추추 아일랜드 하고 하고. 네, 그럼 이쯤에서 끊을게요. 아니, 끊는 게 아니라 다 했죠? 레헬른 선행 퀘스트 루시드까지 갔으니까. 루시드한테 데미지가 안 뜨는데 제가 이- 지금 하이퍼 스탯을 사냥 전용으로 맞춰놔서 보공이 낮아요. 일부러 보공 하나도 안 올렸어요. 어, 보공에 하이퍼 스탯을 찍으면, 찍고, 어, 좀 하면, 어, 지금보다 루시드한테 한 두 배는 더 뜨는데 그래봤자 루시드 못 잡는 건 여전하고요. 제가 테스트 서버에서 해봤는데 한 십오 분 버티더라고. 십오 분 버티고 루시드 피는 어, 한 일 센티미터인가 이 센티미터 깎은 것 같아요. <laughs> 깎을 수가 없어요. 왜냐면 잡몹들을 처리해야 되는데 잡몹을 처리를 못해요. 어, 잡몹 처리 못해. 잡몹 처리. 잡몹을 삼백 대를 때려야 되는데 스공 관계없이 삼백 대를 때려야 없어지는데 그게 공격 속도가 아무리 빨라도 엔젤릭 버스터는 삼백 타를 빨리 때리는 게 이렇게 트리니티로 해봤자 어, 삼, 사, 오니까 그래서 팔, 십이, 십이, 십이 몇 방을 때려야 돼? 약간 엄청 많이 때려야 돼요. 잡몹 처리에 바빠요. 그래서 만약에 지금 스펙에서 한 열 배 정도 올리면 파티로는 갈 수 있을 것 같은데 그건 역부족이고 아마 현금 엄청나게 큐브를 엄청나게 질러야, 질러야 되지 않을까. 그래서 레엘르는 여기서 쫑입니다. 네. 그리고 어, 사실상 이게 최종 컨텐츠라 뭐 더 할 것도 없고, 네. 어떻게 마무리한 이거는 파티 퀘스트를 할지 혼자서 할지 이건 따로 찍죠.
당신이 저의 주인님이시군요.
결국엔 어 이거 로프 커넥트랑 뭐 새삼스럽지도 않죠. 이미 알려진 정보라. 이거 레일, 레일은 아케인 포, 아케인 심볼. 테스트 서버에서는 <laughs> 이걸 안 주고 추추 아일랜드를 줬는데 역시 본 서버에서는 제대로 주네요. 하여간 이렇게 해서 레헬른 퀘스트는 끝입니다. 네. 그래서 여기서 끊을게요.